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저희를 넉넉한 사랑으로 인도하시오니 주님을 따라 굳건하게 오늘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캄캄할 때 주께서 비추시는 빛을 보게 하옵소서. 부끄러움이 있을 때 주님의 품에 안겨 다시 일어날 용기를 얻게 하옵소서. 육체가 힘들 때 주님의 치유를 얻게 하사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마음이 무거울 때 주께서 저 주신 십자가를 의지하며 가벼운 삶이 있게 하옵소서. 저희 영혼이 잠들지 않게 하셔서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저희를 사용하여 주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날 되게 하옵소서. 뒤돌아보지 않게 하옵소서. 앞을 향해 온전히 나아가는 복 있는 날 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 주님의 긍휼을 기다리오니 주께서 거룩한 손길로 치유하사 오늘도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생명의 역사가 이어지게 하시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지하는 복이 있는 시간들이 있게 하옵소서. 영적으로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붙잡고 바라보면서 이 어려운 시간을 잘 이겨낼 뿐만 아니라 육체의 연약함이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는 복이 있는 통로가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가족들에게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시고 병간호할 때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느끼게 하시고 하나님 모든 역할들을 감당하게 어려움이 없도록 순간순간 모든 삶의 자리를 채워 주옵소서. 아픈 분이나 옆에서 기도하시는 가족들이나 오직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셔서 오늘도 소망을 잃지 않도록 인도하옵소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자녀들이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며 바라보는 믿음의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때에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게 하시고 겸손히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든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녀들, 또 육체적으로도 강건하여서 하나님 앞에 마음껏 쓰임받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어린 자녀들 붙잡아 주셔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무럭무럭 잘 자라가도록 인도하옵소서. 공부하는 자녀들 지혜롭게 하나씩 하나씩 준비하고 차분하게 맡겨진 역할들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자신의 미래를 향해서 힘차게 준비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모든 여건들을 선하게 선하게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할 때 지치지 않게 하시고 집중하게 하시고 또 여러 가지 시험을 앞두고 또 여러 가지 장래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면서 계속 공부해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친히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에 좋은 선생님들 또 좋은 동역자들을 많이 만나게 해주셔서 학업의 시간이 기쁘고 감사하도록 인도하옵소서. 장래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는 자녀들도 붙잡아 주옵소서. 직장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시고 좋은 만남이 있게 하시고 인생의 문제가 여러 가지 고민 가운데 실타래가 엉킨, 엉킨 것이 풀리듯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고민이 풀리게 하여 주셔서 힘차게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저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 자녀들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드러내며 영광 돌리는 복 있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성도들이 맡겨진 역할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게 하시고 하나님 준비되고 계획한 일들이 하나하나 순족하게 잘 진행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일터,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데 좋은 도구가 되는 일터, 많은 사람들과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와 복을 나눌 수 있는 일터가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일터 속에 날마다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셔서 어려움은 잘 극복하게 하시고 주신 은혜, 사랑 감사하면서 매일매일 기쁨으로 감당하도록 인도하옵소서. 하나님, 거래와 투자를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진행되고 있는 것 은혜 가운데서 잘 마무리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며 흔들림이 없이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모든 거래와 투자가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많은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며 나눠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가는 곳곳마다 복의 사람으로 세상 사람들을 윤택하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새로운 시작을 하는 성도들 붙잡아 주셔서 열정을 가지고 출발하게 하시고 흔들림이 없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도전이 하나님의 큰 꿈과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진행하고 있는 일 동행하여 주셔서 잘 마무리되게 하시고 좋은 결실이 맺혀질 수 있게 해주셔서 이 일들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을 경험토록 함께 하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 붙잡아 주옵소서. 오고 갈 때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기쁨으로 잘 다녀오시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목적에 부합한 시간들이 되게 해주셔서 주 앞에 영광 돌려드리며 마음에 큰 기쁨이 넘쳐날 수 있는 출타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 대한민국의 연세 드신 분들 또 실버 세대를 주님께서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이 땅을 아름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희망이 있게 하시고 도약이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냥 그저 그렇게 주저앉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함으로 매일매일 힘차게 기대함 갖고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실버 세대가 이 땅에서 아름답게 여태까지 쓰임받았사오니 남은 생에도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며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아름답게 영광 돌려드리는 복의 통로로 하나님께서 우리 귀한 분들을 우뚝 세워지도록 인도하옵소서. 건강 지켜주셔서 외롭지 않게 하시고 늘 감사함을 가지고 맡겨진 자리에서 충실한 우리 실버 세대들이 되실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저희 교회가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려드리기에 어려움이 없게 하옵소서. 더 깊게 안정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매일매일 주님을 영화롭게 하며 복음의 빛이 비춰지게 하시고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떠나간 사람들, 또 어떻게 예수를 믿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이 찾아와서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교제하며 삶의 회복이 나타나도록 인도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일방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은혜 가운데서 잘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우리 모든 분들이 감사함으로 말씀을 나누게 하시고 이 말씀 잔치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뜻을 깊이 깨닫도록 인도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 오늘도 낮아짐에 익숙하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사람들을 섬길 수 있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증거하며 온전히 나타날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해주셔서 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거룩한 섬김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자신들이 원하는 분이 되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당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 그 목적에 충실하게 생활을 하자 사람들은 실망을 감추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누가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이 회당에 들어가서 당신은 세상을 구하러 이 땅에 오셨다 선언하십니다. 회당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과 교육을 장려하는 대표적인 장소입니다. 바로 이 장소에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자신을 믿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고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없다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이 말씀에 감동은커녕 아주 기분 나빠했습니다. 특히 나사렛에서 예수님과 함께 자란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저 자기들과 어울리는 동료 의식이나 가질 그러한 존재로 생각을 한 겁니다. 그냥 같이 어울려 다니면서 즐겁게 그냥 서로 교제나 하는 그러한 대상으로 예수님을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께 크게 화를 냅니다. 그리고 심한 질책과 비판하면서 예수님을 절벽으로 밀치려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예수님의 행동을 우리는 잘 지켜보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삼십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가시니라. 정말 담대한 모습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비판에 아랑곳 없이 얼마나 당당하게 당신의 사명과 이 땅에서의 목적을 충실하게 감당하고 계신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종교 지도자들도 예수님께 실망을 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자신들과 같은 수준의 어떤 생활과 언행을 하기를 바랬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을 향해서 이중적이고 가식적인 삶을 살고 있다, 아주 심하게 나무라셨습니다. 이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이런 언행이나 권세, 이러한 능력을 가지고 마귀로부터 왔다 헐뜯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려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전혀 평정심을 잃지 않으셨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인 구원 사역을 뚜벅뚜벅 잘 감당하시게 됩니다.
제자들도 예수님께 실망한 적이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당당하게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왕좌를 차지하기를 간절히 기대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한 자리씩 다 차지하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당신은 유대인들 그리고 유대 지도자들에게 붙잡혀서 핍박과 고난을 받아야 한다. 십자가에서 최악의 수치와 죽음을 당해야 한다. 라고 계속 예고를 해주십니다. 이때 매우 현실적이었던 가롯 유다는 차라리 내가 먼저 예수님을 배반하지 하면서 예수님을 팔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께 크게 실망하면서 예수님이 붙잡히는 그 순간 다 도망갑니다. 모두 예수님께 너무 불편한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행동으로 배신을 했다든지 도망갔 그러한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러한 제자들의 배신과 어떤 실망과 관계없이 당신이 가야 할 길을 담대하게 가시면서 제자들을 한 번도 원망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가족들이 예수님께 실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가족은 예수님이 자신들과 같이 생활하시면서 목수일에 충실하기를 바랬습니다. 예수님이 장손이다 보니까 제일 큰 그 아들이다 보니까 좀 동생들도 추스리고 부모도 잘 섬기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식구 구성원으로서 어떤 자기 역할을 잘 해주기를 기대했던 겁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바람이고 기본적인 그러한 마음의 요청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족이 찾아왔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보고 싶어서 예수님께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라기보다는 예수님께 너무 실망과 아쉬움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 당신에게 너무 지금 많은 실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서 찾아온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당신의 가족들이 찾아왔습니다. 알려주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진리를 가르치시면서 한마디를 다시 덧붙이십니다. 내 가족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들이다.
내 가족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들이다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가족을 모르는 채 하거나 가족 구성원으로서 역할하는 것이 가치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아닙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선언하시는 장면입니다. 혈연으로서의 가족, 그 가족 관계를 넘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모두 소중한 가족이다. 이 진실을 폭넓은 가족 개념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이 말씀은 정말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의 혈연 가족으로 관계를 맺게 되지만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가족애를 가져야 합니다. 피가 섞이지 않았어도 서로 잘 몰라도 또는 자란 환경이 다 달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가족애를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예수님은 주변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판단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이 본래의 사명, 목적을 감당하는 것에 우선을 두시면서 분명한 진리, 진실을 계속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렇다고 예수님께서 완전히 타인과 상관없이 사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마치 목적 지향주의로 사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주변 사람들도 자주 돌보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인과 세리들의 친구이셨고 제자들에게 자주 인격적인 도움을 요청하기도 하십니다. 타인의 어려움 당연히 도와서 그들이 온전하고 회복하도록 만드시는데 계속 집중하셨고, 특히 아픔이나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을 위해서 같이 눈물도 흘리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타인의 평가를 중요하게 여긴 것보다 더 중요하게 여긴 것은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구원하기 위해 모든 일을 하셨다라는 그 행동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비판과 실망에도 불구하고 어렵고 연약한 사람들을 돕는데 당신의 존엄성을 과감히 희생하셨습니다. 이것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라는 의미입니다.
핵심은 예수님께서는 정말 정당하고 올바른 정체성을 가지고 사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실망한다든지 비판한다든지 뭐라 그러든지 관계없이 당신의 올바른 정체성 위에서 이 땅을 구원하시는 일에 모든 것을 쏟아 부으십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올바른 정체성을 가져야 건강한 영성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잘못된 정체성을 갖고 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잘못된 정체성 가운데 하나가 내 성과가 나다 라고 스스로 판단하는 태도입니다. 세속 문화는 우리들에게 자주 질문을 합니다. 당신 뭐 하십니까? 이게 궁금해서 묻는 게 아니라 당신을 스스로 어떻게 소중하고 그리고 중요한 존재인지를 드러내고 싶습니까? 이런 질문의 다른 내용입니다. 당신이 이룬 일이 무엇입니까? 당신이 얼마큼 성공했습니까? 당신이 얼마나 많은 그러한 성취를 갖고 사람들에게 존중받고 있습니까? 이런 말을 물어보기 위해서 당신 뭐 하십니까? 이렇게 묻는 겁니다. 이런 질문을 자주 우리가 받다 보니까 신앙인들도 사회에서, 직장에서, 또 가정에서, 교회에서 만족스러운 성과를 이루지 못할 때 자신이 가치가 없다 그렇게 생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겁니다. 만약 이룬 것이 없으면 나는 너무나도 불행하고 불쌍하고 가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정말 내가 왜 여기에 있어야 되는지 그 존재 가치를 전혀 느끼지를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내가 이제라도 뭔가 좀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야겠다 하면서 자기 자신을 이렇게 쥐어짜려는 그러한 모습도 갖게 됩니다. 만약 이룬 것이 없다면 수치심과 절망에 빠져서 궁지에 몰린 채 괴로워할 때도 있습니다. 결국 이런 모습은 자신에 대해서 열등감을 갖게 되고 자기 감정에 칼을 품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잘 사는 다른 사람을 공격하고 비난할 때도 있습니다.
나의 성과가 나이다. 이건 대표적으로 잘못된 정체성입니다. 한 세대 전 훌륭한 영성가였고 저술가였던 이 토머스 머튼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칠 층 산이라는 아주 유명한 신앙 글을 쓰게 되는데 거기에서 이런 자기의 경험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떤 작가가 성공에 관련된 글을 정리하고 있는데 자기에게 편지를 써서 당신의 성공담을 몇 가지 좀 알려달라 그렇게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머튼은 이렇게 답장을 보냈다고 합니다. 나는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또 성공은 나에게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좋게 보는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는 그거 별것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너무 부족한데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나마 그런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당신도 성공을 좇지 말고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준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진중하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자신의 편지 내용까지 그대로 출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머튼은 이런 사람들, 이런 작가들이 바로 현대인들의 성공지상주의를 그대로 보여주는 대표적인 모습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와 중요성이 오직 무엇을 이루었는가에 있다고 그렇게 받아들인 경향이 너무 많습니다. 이런 정체성을 가지면 절대 건강한 영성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신앙인의 가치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나를 무한하게, 무한하게 사랑하신다. 십자가에서 당신의 생명을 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신다. 이 사실을 깊이 받아들여야 올바른 정체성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예수님이 사랑하신다라는 이 정체성을 내가 가져야 내가 무엇을 이루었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정체성에 맞게 내가 사랑받은 자로서 어떻게 이 땅을 제대로 살고 있는지 그것을 더 소중하게 여기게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영성의 방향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건강한 영성을 가지면 우리의 감정도 날마다 기쁨으로 채워지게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아서 건강한 정체성으로 일어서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삶의 목적을 분명히 깨닫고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 구원 사역을 하셨듯이 저희도 건강한 영성과 건강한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마음껏 사용받는 복 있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